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하희쌤입니다. 주간 중개사법 기본이론과정 제삼 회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. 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인중개사 민법 김하희쌤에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개업공인사가 중개사무소를 등록관청 관할지역 내죠. 네 지역으로 이전합니다. 일 번 이전하면 십 일 이내 신고해야 되죠. 이 번 등록관청이 이전 신고받은 경우 중개사무소 등록증에 변경사항을 적어서 교부할 수 있죠. 교부할 수 있습니다. 관할구역 내기 때문에 교부할 수 있어요. 근데 관할지역 외로 가면 교부할 수 없게 되죠. 그리고 재교부해야 됩니다. 원칙은 재교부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변경사항을 게재해서 그 등록증을 교부할 수가 있습니다. 삼 번 이전 신고할 때 등록증 당연히 제출해야 되죠. 등록증에 주소도 바꿔야겠죠. 당연히 제출해야 됩니다. 이 번 개업공인사가 등록관청 자, 관할지 외네요. 외지역으로 사무소 이전합니다. 일 번 개공 이전 후 맞아요. 이전 후 사무소 관할하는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. 이 번 법인의 개업공인사가 분사무소를 이전하면 분사무소는 무조건 주된 사무소, 주된 사무소 관할 등록관청에 신고합니다. 삼 번 이전 신고 전, 전에 발생한 사유로 인한 개공에 대한 행정처분은 이전 후가죠. 이전 후 관청이 행합니다. 네, 삼 번입니다. 인장등록 설명입니다. 일 번 개업공인사는 업무 개시 전 맞아요. 전에 중개에 사용할 인장을 등록해야 됩니다. 자, 이 번 소공이 등록과 인장을 변경할 때 변경일부터 칠 일이죠. 삼성그룹 창업자가 고 이병철 회장님이죠. 이게 인장 변경 칠 일, 칠 일입니다. 삼 번 이 소공의 인장 크기는 이 소공을 포함한 이 개인이 개공 다 똑같죠? 가로 세로 각각 칠에서 삼십 밀리미터 이내입니다. 여러분 정치인 안철수 있죠? 아, 이게 인장, 인장은 칠, 칠, 수가 삼, 삼, 삼십, 칠, 시옷, 수, 삼십입니다. 수. 그래서 칠에서 삼십 맞습니다. 삼 번 법인이 개업공인사의 분사무소 사용할 인장은 상업등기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으로만 해야 한다. 들렸죠? 법인의 인장을 해야 되지만 예외적으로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. 예외도 있죠? X가 됩니다. 사 번 휴업신고 설명입니다. 일 번 개공이 삼 초 맞아요. 삼월 초와 휴업하자고 할 때 미리 사전에 등록관청에 신고합니다. 이 번 개업공인사가 휴업신고하고자 할 때는 신고서에 중개사무소 등록증 원본을 첨부해야 되죠. 따라서 전자문서 신고 못합니다.
삼 번 등록관청에 휴업 신고할 때는 개공인 사무소 간판을 철거해야 할 의무가 없죠. 자, 간판 철거, 간판의 폐전 등 철거입니다. 간판 안에 폐전 등 철거. 간판 철거는 폐업 신고, 사무소 이전 신고, 등록 취소 받았을 때 합니다. 휴업 신고하면 또 업을 하기 때문에 간판 철거하지 않습니다. 다음 사 번 등록관청에 폐업 사실 신고하면 일 개월 이내에 간판을 철거해야 된다. 지체 없이죠. 간판 철거, 여기 간판 철거 네 글자, 지체 없이 네 글자입니다. 오 번 중개사무소 재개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반납받은 등록증을 즉시 반환해야겠죠. 그래야 등록증을 다시 걸고 업을 개시합니다. 육 번 휴업기간 변경 신고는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기 때문에 전자문서 가능합니다. 오 번 일반 중개계약 설명입니다. 일 번 일반 중개계약서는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표준서식이 마련되어 있지만 사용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. 이 번 중개의뢰인 개업공인사에게 거래 예정가격을 게재한 일반 중개계약 작성을 요청할 수 있죠? 요청할 수 있고 요청사항이라 개공이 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공이 작성하더라도 일 번 표준서식은 사용할 의무는 없습니다. 에이포에 적어줘도 됩니다. 육 번 전속중개계약입니다. 일 번 개공은 중개의뢰인에게 전속중개계약 체결 후 이 주에 일 회 이상 맞아요. 중개 업무 처리 상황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. 돌아가셨지만 개그맨 이주일, 이주일 씨가 일요일마다 한 번, 한 번 꼭 티비에 나왔어요. 그래서 이주일 씨가 일 회 티비에 나왔습니다. 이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했어요. 이번 전속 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전세, 세, 세, 삼 개월 맞습니다. 삼 번 개공이 중개계약을 체결할 때 그 계약서는 오 년이 아니라 삼 년이죠. 학생들이 전학 갈 때 삼, 삼, 오로 몰려갑니다. 전속 중개계약서 삼 년, 확인설명서 삼 년, 거래계약서 오 년, 이호는 제일 끝에 매수신청 대리가 다 오 년입니다. 학생들이 전학 갈 때 삼, 삼, 오로 몰려갑니다. 사 번 임대차에 대한 전속중개 체결한 개업공인사는 공시지가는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죠. 공개해도 되고 아니해도 됩니다. 육 번 전속중개 체결한 개업공인사는 중개 대상물의 권리자 인적사항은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야겠죠. 공개해서는 아니 됩니다. 임대차에서 공시지가는 필요 없, 필요 없으니까 공개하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인적사항은 공개해서는 아니 됩니다. 표현을 잘 비교하세요.
칠 번 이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 내용입니다. 일 번 개공이 중개 완성 전 맞았고 확인 설명을 상인하여 중개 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 맞아요. 취득 의뢰인에게 설명합니다. 이 번 확인 설명서 다섯 글자라 개업공인사가 서명 및 날인, 서명 및 날인 다섯 글자죠. 하되 당해 중개한 소공도 함께 서명 및 날인, 다 서명 및 날인입니다. 삼 번 개공은 중개 대상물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매도 의뢰인이 불응하면 그 사실 매수 의뢰인에게 설명, 설명하고 맞아요. 확인 설명서에 기재야 맞습니다. 설명하고 기재해야 됩니다. 팔 번 확인 설명서 내용입니다. 자, 다시 확인 설명서는 오 년이 아니라 아까 전학 갈 때 삼, 삼, 오로 간다. 삼 년 보존입니다. 이번 건폐율 상한과 용적률 상한은 개공 기본 확인사항으로 다음 토지이용계획 확인서가 아니라 시군조례를 보고 적습니다. 시군조례입니다. 삼 번 중개보수는 법령에 정한 요율 한도에서 의뢰인과 개공 협의하여 결정하되 보수에는 부가가치세가 별도 부과니까 제외, 제외된 것으로 보게 되는 거죠. 다음 사 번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은 세부 확인사항이죠. 우리 주거용이라 주택 세부, 세부를 확인하려면 네이버 지도로 봐야 될까요? 현장에 가봐야 할까요? 현장에 가봐야 돼요. 현장 가서 방 안에 들어가니까 멋있는 실내 벽화가 있어요. 그래서 실이 실제 권리관계, 내, 내외부 시설물 상태, 벽이 벽면 도배, 환이 환경 조건. 그래서 여기도 환경 조건도 세부 확인사항 맞습니다. 그래서 사 번 실제 권리관계, 오 번 환경 조건입니다. 다 세부 확인사항이죠. 구 번 거래계약서 작성입니다. 일 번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는 거래계약서에 기재해야 할 사항이죠. 이렇게 외웠죠? 개인표가 인도권에서 설교금지 약조했다. 설교가 확인설명서 교부일자입니다. 계가 계약 체결이죠. 그다음 인적사항, 물건 표, 저는 물건 표시, 표시입니다. 아파트 몇 동 매도, 인도일시, 아파트 언제 들어가는가, 권리, 권리 내용, 그 다음에 이 설교가 확인설명서 교부일자, 여기 확인설명서 교부일자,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. 다음 금액, 계약 금액, 지급일자, 약정 내용, 조건 기한이죠. 이게 확인설명 거래계약서의 필수적인 기재사항입니다. 이 번 당해 중개한 소공도 거래계약서 작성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개공만 서명 날인이 아니라 그 소공도 함께 서명 날인해야 되죠.
한번 거래계약서는 국토부장이 정하는 표준서식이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작성할 수 없죠. 그래서 거래계약서는 표준서식이나 법정서식 없습니다. 삼 번 법인 분사무소가 설치되어 있으면 그 분사무소에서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는 책임자 맞죠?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. 십 번 삼십삼 조 금지행위입니다. 일 번 매매업은 건축 자재가 아니죠. 이건 중개 대상물을 매매업해야겠죠. 중개 대상물을 매매업해야 금지가 됩니다. 이 번 아파트 특정 동호수에 대한 분양계약이 체결된 후 그 분양권, 분양권은 금지증서가 아니죠. 분양권 매매를 중개하는 건 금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분양권은 거래 가능하죠. 금지행사가 아닙니다. 삼 번 개공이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를 금지하는 규정은 단속 규정이죠. 단속 규정입니다. 축구선수 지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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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단. 사 번 탈세 등 관계법령을 위반하는 목적으로 미등기 부동산 매매를 중개하여 투기에 조장하는 건 금지에 해당합니다. 오 번 중개보조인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것도 금지되죠. 이 삼십삼 조 일 항은 개업공인사 등, 등에게 금지되니까 중개보조원에게도 금지에 해당합니다. 육 번 제삼자에게 부당한 이익을 얻게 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거래 관련된 것처럼 꾸, 꾸미는 것도 금지행위에 해당하죠. 칠 번 단, 단체를 구성해서 단체 구성원 이외자와 공동구매 제한한 것도 금지에 해당합니다. 이게 꾸단, 꾸단이라고 외웠습니다. 네, 중개사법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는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우주 최강 암기법으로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기출문제도 같이 하셔야 돼요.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특강도 함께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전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